AR Auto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럭셔리카의 정점을 다시 정의한 2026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세단 킹 럭셔리 모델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캐딜락은 오랫동안 프리미엄 SUV의 상징이었지만 이번에는 세단으로 영역을 확장하면서 최상의 럭셔리와 기술, 그리고 퍼포먼스를 결합해 진정한 플래그십 차량을 완성했습니다. 2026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세단 킹은 외관에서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웅장한 프론트 그릴과 세련된 라인, 그리고 시그니처 vertical LED 라이트는 한눈에 캐딜락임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미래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담고 있으며 긴 휠베이스와 낮은 roofline이 세단 특유의 안정감과 우아함을 강조합니다. 알루미늄과 고강도 스틸을 결합한 차체는 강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실현하여 고속 주행에서도 완벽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측면 디자인은 유려한 곡선과 예리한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22인치 대형 휠과 크롬 액센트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리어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슬림형 tail lamp가 적용되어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에스컬레이드 SUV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부터 후면까지 이어지는 조명 디자인은 밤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캐딜락의 장인정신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2026 에스컬레이드 세단 킹은 최고급 나파 가죽, real wood, brushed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해 모든 감각을 만족시킵니다. 운전석부터 2열 VIP 시트까지 모두 전자동 조절이 가능하며 2열에는 reclining 기능과 독립형 터치 디스플레이, 냉온 컵홀더, 그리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은 거의 비행기 1등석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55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내비게이션을 하나의 유려한 곡선 화면으로 통합했습니다. 해상도는 8K급으로 어떤 조명 환경에서도 선명하며 새로운 UI 시스템은 사용자 맞춤형 위젯 구성을 지원합니다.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 그리고 AI 기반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운전 중 조작을 최소화했습니다. 2026 에스컬레이드 세단 킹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첨단 주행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슈퍼크루즈 3.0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도심 주행에서도 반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AI 카메라와 라이다 센서가 주변 상황을 실시간으로 인식하며 차선 유지, 차간 거리 제어, 자동 차선 변경 등 다양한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4, 2리터 V8 twin turbo 가솔린 엔진으로 최고 출력 600마력과 최대 토크 850Nm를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V6 터보 엔진의 전기모터를 결합해 총 시스템 출력 550마력 이상을 제공합니다. 10단 자동 변속기와 AWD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강력한 적지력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과 Magnetic Ride Control 4.0이 적용되어 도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조용한 주행을 위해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이 강화되었으며 차체 전체의 방음 소재를 적용해 실내는 극도의 정숙함을 자랑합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2026 에스컬레이드 세단 킹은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360도 view 카메라, 충돌 회피 브레이크, 야간 보행자 감지, 교차로 충돌 방지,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속도로 주행 시 차량 주변의 모든 데이터를 AI가 분석하여 예측형 안전 대응을 수행합니다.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또한 탁월합니다. AKG 스튜디오 40 채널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모든 좌석에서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리어 시트에는 dual 15인치 디스플레이와 무선 이어폰, HDMI 포트가 제공되어 영화 감상이나 회의에도 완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무선 충전, 제스처 기반 도어 오픈, 환기 조절 시스템, 5존 독립 공조 시스템, smart glass roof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Smart roof는 햇빛의 강도에 따라 자동으로 투명도 조절이 가능하며 내부 분위기를 맞춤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연비 효율도 개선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복합연비는 리터당 약 12km로 동급 럭셔리 세단 중에서도 효율성이 높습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과 자동 엔진 스톱 기능을 통해 도심 주행에서도 연료 소비를 최소화합니다. 이번 모델은 캐딜락이 추구하는 미래형 럭셔리의 완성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웅장하지만 세련되었고 내부는 첨단이면서도 인간 중심적이며 주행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매끄럽습니다. 2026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세단 킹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현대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 BMW 7 시리즈, 제네시스 G90 등과 직접 경쟁할 모델로 미국식 럭셔리의 품격과 기술력을 전 세계 시장에 다시 한번 각인시킬 것입니다. AR Auto Reviews에서는 이러한 혁신적인 차량들을 직접 리뷰하고 스펙과 실제 주행 경험을 바탕으로 객관적이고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오늘 리뷰한 2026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세단 킹 럭셔리는 캐딜락의 미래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 그리고 감성까지 완벽히 조화된 플래그십 세단으로 진정한 럭셔리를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 신기술 분석, 그리고 럭셔리 모델의 모든 정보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AR Auto Reviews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구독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AR Auto Reviews에서 다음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